오늘은 굴이 들어간 아주 얼큰한 매운 짬뽕탕이에요. 여기에 김치가 들어가고요. 잘 익은 파김치가 들어갑니다. 매콤 새콤 잘 익은 파김치가 들어가요. 그래서 국물 맛을 더 화끈하게 맵게 해주면서 새콤하니 맛있게. 짜잔! 굴이 들어갑니다. 청양고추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짜잔! 계란. 파김치의 매력 아시죠? 그 중에서도 새콤새콤 잘 익은 침이 꼴깍 넘어가는 파김치 국물 맛의 맛. 국물도 맛있고 건져서 먹는 굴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파김치도 맛있게, 국물 맛은 더 시원하게. 이 맛에 살아요. 오늘도 맛있는라면. 오늘도 라면은 즐겁습니다. 밑에 콩나물까지 들어가서 엄청 시원해요, 국물 맛이.